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화성 땅 중에 신분당선 봉담역 예정지 인근 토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저희가 가져온 화성시 봉담읍은 신분당선을 통해 서울로 편리한 이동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며 남봉담 아이씨와 봉담 제이씨를 통해 수도권의 편리한 이동도 가능할 것으로 확인되는 곳인데요. 신분당선 연장은 통합국제공항 부지까지도 연결될 예정이라는 자료도 볼 수 있는데 엄청난 호재가 아닐까요? 그래서 저희가 가져온 봉담 물건지에서 신분당선 봉담역 예정지까지의 직선거리는 삼 킬로미터대이며 남봉담 아이씨와는 일 킬로미터대, 화성 제이씨와도 이 킬로미터대로 아주 근접한 위치에 있습니다. 봉담은 현재 봉담지구와 효행지구라는 새로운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곳으로 봉담지구와 효행지구 쪽으로 신분당선이 들어올 예정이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역이 있고 공항까지 있다면 당연히 그 지역은 투자자들이 모이는 투자 포인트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화성은 현재 투자자들의 관심이 모이고 있는 지역입니다. 저희는 인근 시세보다 더 저렴하게 평당 백만 원 이하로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많은 투자자들이 모이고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보이는 화성시. 지금 바로 그 기회를 잡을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평수가 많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상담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신다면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